만약 내가 타임머신을 타고 팔 년 전 운동장에 뿌려진다면 당장에 뛰어들어야 하는 것들이 있다. 아마 턱걸이 한 개도 못하고 웨이트는 구경도 못할 것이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먼저 나는 간단한 해부학 공부를 먼저 할 것이다. 가볍게 말이다. 적어도 지금 삼 대 근육이라 일컬어지는 등, 가슴, 하체에 대한 구조를 먼저 공부할 것이다. 내가 미래에 어떤 운동을 하던 평생 도움이 될 것을 알고 있다. 가슴 운동을 할 때 가슴의 정지점이 상완골이라 팔을 잘 활용해야 한다는 것. 마찬가지로 등 운동 역시 정지점이 상완골이기 때문에 팔을 잘 활용해야 한다는 것. 스쿼트는 앉을 때 고관절을 이용해 더 깊숙이 앉아야 된다는 것. 솔직히 외우는데 삼십 분 채 안 걸린다. 왜 이렇게 움직여야 이 근육에 자극이 들어오고 더 키우려면 어떻게 움직여야 하고 인지 자체가 달라진다. 팔 년 차인 나도 해부학 공부를 한 지 얼마 안 됐지만 하기 전이랑 후가 모든 면에서 차이가 난다. 진작에 공부하고 적용했으면 이라는 후회가 가장 먼저 드는 것 중 한 개이다. 공부를 했다면 과거로 돌아간 내가 가장 먼저 할 것은 푸시업 플러스 chest press machine 혹은 스미스 머신 벤치프레스를 같이 병행할 것이다. 푸시업을 같이 병행하는 이유는 푸시업을 거꾸로 돌리면 벤치프레스, 구십 도 돌리면 체스트 프레스가 된다. 푸시업이 곧 가슴 운동의 기본 자세이며 원형이다. 실제로 지금 바닥에서 푸시업 최대 횟수를 치고 오면 알겠지만 겨드랑이 앞부분부터 가슴에 굉장한 자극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다. 그래서 지금 내가 처음 헬스장에 간다면 무조건 푸시업으로 자극을 꽂고 머신을 통해 중량을 바로 칠 것이다. 세상이 다 내 맘대로 안 돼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건 무게와 횟수이다. 푸시업, 머신 모두 내가 수행 능력을 조절할 수 있으니 운동 초급자, 중급자, 상급자 모두 다 가능한 운동법이므로 가장 먼저 이렇게 시작을 할 것이다. 이렇게 하면 미래에 충분히 가슴은 넓고 커질 것을 알고 있다. 과거로 돌아와도 등 운동의 꽃은 풀업이라고 생각한다. 완벽한 자세를 구사했을 때 등 근육의 가장 큰 활성도를 보이기 때문이다. 하지만 지금 나는 턱걸이를 아예 못한다. 그래서 나는 제일 먼저 밴드를 이용해서 풀업 연습을 꾸준히 병행할 것이고 lat pulldown을 메인 운동으로 할 것이다. 등이 커지기 위해 세 가지만 신경 써서 할 것인데 가슴이 열려있는가, 케이블 선이랑 내 팔의 각도가 동일한가, 내렸을 때 쇄골로 그대로 내려오는가. 오랜 세월 꾸준히 했지만 결국엔 이 세 가지만 신경 써도 광배근은 넓고 커진다. 적어도 내 친구처럼은 안 할 것이다. 등 운동하면서 내가 가장 후회했던 점은 몇 년간 풀업만을 고집했던 것이다. 결국엔 횟수, 쉬는 시간, 무게에 대한 변동이 있어야 점진적 과부하를 이룰 수 있는데 풀업에 비해 lat pulldown이 그게 훨씬 수월해서 시간적 효율, 물리적 효율 모두 앞선다. 진작에 같이 병행했으면 몸은 더 빨리 성장했을 거라는 아쉬움이 남는다. 시간이 지나 풀업의 실력이 점점 늘었을 때 풀업으로 먼저 등에 혈류를 모아주고 lat pulldown으로 무게를 쳐줄 것이다. 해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맛있고 등은 어느새 역삼각형이 돼 있을 것이다. 하체 운동은 집에서 스쿼트 자세 잡는 연습 이외에는 집에서 따로 운동을 하지 않을 것이다. 맨몸 스쿼트만큼 자극도 안 오고 성장도 더딘 게 없었다. 우리의 몸 근육의 칠십 퍼센트가 하체이고 상체보다 더 강한 걸 고려하면 맨몸 스쿼트는 한계가 다른 맨몸 운동보다 더 명확하다. 하체만큼은 덤벨을 잡든 바벨을 잡든 무게를 쳐서 스쿼트를 할 것이다. Leg extension, leg curl. 어차피 스쿼트를 잘하면 나머지는 다 따라오는 운동들이란 걸 깨달았기 때문이다. 상체가 너무 기울지도 뒤로 가지도 않는 각도에서 벌린 다리 사이로 내 몸통을 넣고 빼는 느낌으로 할 것이고 발바닥 중안부에 힘을 실어 열심히 밀 것이다. 아직 다 경험을 해보지도 못했고 못해본 운동들도 많지만 적어도 내가 오늘 당장 십 년 전으로 돌아가야 한다면 나는 오늘 내가 했던 이야기를 메모장에 적고 타임머신을 탈 것 같다.